안녕하세요. 마포아재입니다. 영화의 스토리텔링을 낱낱이 들여다보는 필름통. 신작 영화 중 좋은 영화를 분석하는 시간인데요. 그 첫 번째로 호러 명가 블룸하우스가 제작한 이천이십 년에 선보인 첫 영화 인비저블 맨입니다. 추억의 향수를 느끼게 하는 투명인간 소재의 영화가 개봉을 했습니다.
Forever. You don't have any body makeup, do you? Dropped about ten pounds.
제가 알고 있는 영화만 이 정도인데요. 아마도 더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만큼 투명인간이란 소재는 대중들에게 친숙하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어지간한 스토리 아니면 제작되기 힘들겠죠.
Chevy Chase. Daryl Hannah.
아무튼 이 영화를 통해 공통점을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데요.
Tell her you met a guy. Could be serious.
그건 바로 인간의 어두운 욕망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투명인간이 된다면 가장 하고 싶은 일은 무언가요? 혹시 투명인간이 되어서 악당들을 혼내주고 싶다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그런데 아마 열의 아홉 이상은 아마도 좋은 상상을 할 거란 생각이 들지 않네요. 가령 돈을 훔친다든지 미인의 알몸을 훔쳐본다든지 이처럼 부정적 욕망이 먼저 떠오르는 것이 일반 사람의 심리죠.
It's amazing what you can do when you don't have to look at yourself in the mirror anymore.
이 영화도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차이점이 있다면 결말의 반전을 위해 이 부분을 꼭 숙지하시고 영화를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이 영화는 호러 명가로 알려진 제작사 블룸하우스의 작품입니다. 제가 블룸하우스의 작품을 다 본 것은 아니지만 다른 제작사의 영화에서 볼 수 없었던 특징이 이 영화에 있는 것을 발견했는데요.
As the attorney representing Adrian's Trust, I'm required to read a prepared statement.
앞서 스포일러라 언급하진 않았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투명인간이 된 것이 아니라 투명인간 슈트를 입은 거죠. 아무튼 투명인간 슈트는 기존 투명인간 소재의 영화와 차별화된다는 점, 욕망의 대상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소도구라는 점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투명인간 슈트를 볼 때 기존의 스릴러 장르에 에스에프를 가미했다는 뜻일 텐데 실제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다시 말해 이 슈트가 어떤 이유로 만들어졌는지 영화에서 전혀 언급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영화의 핵심은 그게 아니니까요. 블룸하우스 작품 중에 해피 데스데이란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주인공은 죽을 때마다 늘 같은 지점에서 되살아나 삶을 시작하는 그런 악순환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주인공은 삶의 의미를 점차 찾아가죠. 하지만 왜 이런 삶이 반복되는 것인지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네요.
You sneaky little biatch. Maybe you should switch.
이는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상상도 하기 힘든 스토리입니다. 할리우드가 영화 산업을 위해 만든 스토리텔링에 전혀 맞지 않죠. 그러나 이 영화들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강하게 부각시킴으로써 관객이 왜 이것을 보여주지 않은지에 대한 궁금증을 없애줍니다. 본격적인 스토리텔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발하게 스토리텔링 세팅을 한 영화는 정말 오랜만이네요. 이 영화는 서사 영화의 구성을 빌려왔습니다. 대개 일반적인 영화는 사건 중심, 그러나 서사 영화는 인물 중심으로 전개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그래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비저블맨은 서사 영화의 구성을 취하고 있죠. 일 막은 주인공 세실리아의 탈출, 이 막은 세실리아가 투명인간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는 장면, 삼 막은 정신병원에서 반격의 실마리를 잡은 세실리아, 사 막에서는 세실리아가 투명인간과 싸워 이기고 오 막에서 그녀는 자신의 욕망을 실현시키죠. 제가 보기에 이 영화가 다섯 개의 파트를 취한 이유는 바로 일, 이 막 사이, 사, 오 막 사이가 큰 전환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기존 삼 막으로 만들어낸다면 이런 전환점을 만들어낼 수 없겠죠. 그리고 스토리의 밀도를 높여주는 다양한 소도구들이 있습니다. 진정제 약통, 방어용 스프레이, 커피가루, 사다리 등 너무 많은데요. 이런 소도구들의 적절한 활용은 의미를 전달함과 동시에 스토리의 밀도를 높여주죠.
하지만 이런 소도구들 중에서 영화가 끝나고서야 알게 된 가장 임팩트 있는 소도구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세실리아가 그린 포트폴리오, 즉 그림입니다. 이 영화의 반전에 소름이 돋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세실리아가 면접을 본 회사, 무슨 일러스트 디자인 회사 같은데 역시 다락방에서 발견한 세실리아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건물들이 그려져 있죠. 세실리아가 탈출한 에드리안의 고급 저택. 세실리아의 욕망은 바로 이 집, 그러니까 남편 에드리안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되겠죠. 그래서 세실리아는 에드리안의 재산 때문에 그와 결혼했지만 그의 소시오패스적 편집증 때문에 자신의 욕망을 버리고 탈출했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장면들을 통해 세실리아의 욕망의 크기에 대해 알 수 있는데요. 유산을 상속받으려는 변호사가 있는 사무실에서는 세실리아의 뒤에 수많은 고층 빌딩들이 자리하고 있죠. 반면에 대저택 안에 있는 세실리아의 모습은 남편 에드리안의 편집증적인 행동 때문에 창문 밖에는 바다 외에 그 어떠한 건물도 보이지 않죠. 경찰 부녀가 사는 집에서는 뒤에 창을 보면 아시겠지만 세실리아의 욕망이 많이 축소되어 있고요. 산막의 정신병원에서는 아예 벽밖에 없죠. 감독은 이런 미장센을 통해 세실리아가 가지고 있는 욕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정신분석학적 측면에서 본 이드, 에고, 슈퍼에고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볼게요. 정신분석학자 지젝은 지젝의 기묘한 강의에서 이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영화 사이코를 예로 들었는데요. 주인공인 노먼 베이츠의 집은 지하실, 일 층, 이 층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는 이드, 에고, 슈퍼에고를 의미합니다. 영화에서 노먼 베이츠는 일 층에서 일반적인 삶을 살고 있지만 죽은 어머니의 시신이 있는 곳은 이 층이고 이것은 어머니의 환청에 충실히 따르는 살인마 캐릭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하실은 원초적인 욕망이 자리하는 곳인데요. 영화에서 노먼 베이츠는 어머니의 시신을 지하실로 옮기죠. 이는 어머니의 환청이 요구하는 살인, 이것이 노먼 베이츠의 근본적인 욕망이라는 뜻입니다. 영화 기생충도 이를 활용했습니다.
봉준호 감독은 친절하게도 남궁현자 insert cut을 넣었는데요. 일종의 Easter egg 같이 히치콕의 디브이디를 같이 넣었죠. 이는 남궁현자가 지은 이 집이 히치콕의 사이코와 같은 구조로 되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주인공 기우가 이 층에서 과외 학생을 꼬셔 키스하는 장면은 그의 욕망은 바로 이 집 구성원의 일원이 되고 싶다는 뜻이겠죠.
빨래를 사람별로 다 따로따로 돌리란 말이야?
이들을 대변하는 반지하는 원초적인 본질인데요.
아, 그게 아니라.
그래서 반지하 냄새가 이 영화의 핵심 포인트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비 안 왔으면 어쩔 뻔했냐고요.
인비저블맨의 경우 이드는 대저택 지하실, 에고는 저택 일 층 및 경찰 모녀가 사는 집, 슈퍼에고는 다락방과 면접 보는 회사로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오막에서 세실리아가 투명인간 슈트를 입고 자신의 욕망을 실현시킵니다. 결국 이 영화는 뒷맛이 참 씁쓸한데요. 인간이 아무리 욕망에 충실한 동물이라긴 하지만 결국 등장인물이 다 악인인 모습을 스크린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투명인간 슈트는 인간의 이런 욕망을 끄집어내는 도구의 역할을 한 셈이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스릴러 영화 중 상당한 수작이라고 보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얼어붙은 극장가라 좋은 작품이 관객들을 많이 만나지도 못하고 퇴장하는 것 같아 좀 아쉽네요. 이 영화에 대한 해석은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해석이란 점을 말씀드리며 시즌제로 운영되는 필름통에 대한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마포아재였습니다.